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오백이십오 일차고요. 오늘은 감정 인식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감정 인식이 중요한 이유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신의 감정과 다른 사람의 감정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정의 종류, 강도, 원인 등을 파악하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감정 인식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감정을 인식할 때 자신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해야 문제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정확히 파악하면 자기 반성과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를 느낄 때 생각해 볼까요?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대처 방식을 찾을 수도 있죠. 우울이, 우울이나 불안에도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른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인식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분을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거든요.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오해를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죠. 서로 신뢰와 시-, 친밀감을 증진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파악하고 적절한 반응을 보여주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높은 감정 인식은 사회적 관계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람들은 사회를 이루고 살아갑니다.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살아가게 되죠. 서로의 감정을 인식하면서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발생하는 사회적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죠. 사회적 갈등을 줄이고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면서 건강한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합니다. 감정 인식이 높은 사회는 서로를 지지하고 협력할 수 있습니다.
높은 감정 인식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회적 관계에도 도움을 주죠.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파악하고 해석하는 것도 중요한 작업인데요. 자신의 감정과 다른 사람의 감정이 문제가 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감정 인식은 대인관계에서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갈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네, 오늘은 감정 인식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